그러면 어, 괜찮은 일을 하는 것 같아 보여요.
네.
검찰의 독립 중립이기 때문에. 근데 예전에 이명박 대통령이 그 사대강 사업을 하면서 뭐 보를 설치하고 그래서 환경단체나 우리 교회에서도 많이 반대를 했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때 그 사업 이름이 뭐냐면 사대강 살리기 사업이었어요.
<laughs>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반대하는 분들은 살리기를 반대하는 것처럼 되, 되는데요.
음, 음.
그래서 일단 이름을 잘 졌다. 독립이라든지 중립이라든지.
네네네.
핵심적인 문제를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하나는 지금 검사들은 누구의 지휘를 받냐 하면 검찰청법에 의해서 법무부 장관의 지휘를 받습니다.
네.
검찰총장은 누굴 지휘하냐면 검찰청 공무원들을 지휘해요.
네.
검찰총장도 검사이기 때문에 장관의 지휘를 받아야 됩니다.
네.
왜 그러냐 하면 어, 검찰청은 사법부가 아닙니다. 독립된 기관이 아니라 행정부에 속해 있는 기관입니다.
네.
그러니까 대통령이라는 선출 권력을 정, 정점으로 한 정치적 책임 속에 놓여져 있는 겁니다. 그런데 검사들이 착각을 흔히 많이 하는데, 왜냐하면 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사법시험에 합격한 사람들 아니냐.
음.
근데 저기는 저렇게 따로 하는데 우리는 왜 그러냐라는 착각을 해요.
음.
그런데 이거는 법무부의 외청에 불과한 겁니다.
음.
그러니까 어, 정치적으로 독립하는 게 굉장히 위험한 거죠. 왜냐하면 검사들만의 조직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네네.
음. 검사들이 지금도 검찰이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딱 세 가지 권력이 큽니다. 하나는 수사권, 그다음에 기소권, 형집행권이라는 건데요.
음. 네.
수사권은 어, 수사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검찰이 이를테면 동료 검사들이 어, 무슨 접대를 받았는데 백만 원이 안 된다 해서 제대로 수사하지 않았죠. 구십칠만 원이라고 해서 봐줬어요.
네네.
근데 다른 기관 종사자들이 그랬다면 그렇게 봐줄 것 같지 않습니다.
네.
김학의 씨라고 법무부 차관이 별장에서 성접대를 받, 받았는데 공소시효 넘겨버리고 봐줘버렸어요.
음. 네.
그러니까 자기 식구들에 대해서는 수사를 안 하는 일도 반복적으로 보여주는 거고, 조국 전 장관 사건이나 여러 사건에서 보면 뭐 케이비에스 정연주 사장 사건 같은 거 되게 유명하죠.
안 하고 있죠. 예.
법원에서 조정을 하라고 그래서 조정을 했는데 그게 회사에 불이익을 끼쳤다고 그래서 어, 수사하고 기소했습니다. 결, 결론은, 결론은 무죄 선고를 받았는데 어, 케이비에스 정관이나 이런 데 보면 기소만으로 어, 사장을 그만두게 할 수 있는 조항들이 있어요.
마음 먹으면은 그렇게 갈 수가 있는 거죠. 음. 네네.
그러니까 그런 걸 이제 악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 있는 사람에게 죄를 묻지 않을 수도 있고 죄 없는 사람에게 죄를 물을 수도 있습니다. 정 억울하면 나중에 재판받고 무죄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네.
근데 그 기간 동안 삼 년, 사 년 또는 오 년, 육 년 동안 그 사람이 당해야 될 고통 굉장히 큽니다.
음. 네.
회복할 수 없는 고통이고요. 그다음에 기소도 마찬가지죠. 경찰이 이제 수사를 해서 가져오더라도 검찰에서 기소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안 할 수도 있고.
이거는 독점주의입니다. 그러니까 어, 수사는 그래도 경찰에게 일부라도 권한이 가 있는데 수사의 대부분의 권한과 기소에 대한 백 퍼센트 권한은 검찰만이 쥐고 있습니다.
네.
상당히 지금으로서도 무서운 권한이고 그러니까 자꾸 검찰들이 이 언론에 나오는 거죠. 검찰 관련 뉴스가. 예전에 전두환 노태우 때는 이 군인들 관련 뉴스가 많이 나왔습니다.
맞습니다.
보안사령관을 누가 하느냐, 육군 참모총장 누가 됐냐, 근데 요번에 예편은 누가 했냐, 육사 몇 기까지 진도 나갔냐 이런 뉴스가 많이 나왔는데 지금은 검사들에 대한 뉴스가 많이 나오잖아요.
음. 서슬이 퍼렇다. 예. 네네.
중앙지검장에 누가 됐다, 뭐 그렇죠.
몇 기가 됐고, 예.
네, 네. 남의 기수까지 우리가 다 외워야 됩니다. 어느 대학 나온 사람이고 어떤 인맥으로 움직였다 이런 얘기들 합니다.
예. 네.
왜냐하면 권한이 세기 때문입니다. 그다음에 형집행권은 청취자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 안 가지실 수도 있는데 그야말로 형을 집행할 수 있는 거예요.
음.
구체적인 사례를 하나 찾아보면 김우중 전 대우그룹 회장 사건이 있습니다. 이분이요, 한국 경제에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치고 아이엠에프를 불러온 분이에요.
네.
그런데 내내 사법 처리 안 되고 외국에 있다가 이천오 년에 몇 년 만에 귀국해가지고 이제 사법 처리를 당하는데, 어, 이천오 년 유월 달에 이제 구속이 됩니다. 어, 근데 구속되고 난 다음에 병원을 드나드는데 입원을 네 번 하고요.
음.
그 다음에 수술도 한번 하세요. 협심증이라고.
네네.
하여튼 그래서 이천육 년에 가서 일 심 재판이 끝나는데 오월 달에 합니다. 그리고 이 심 재판이 십일월에 끝나요.
음.
이때 이제 징역 팔 년 육 개월을 받습니다. 십일월에, 십일월.
네.
그런데 십이월 이십이일 성탄절을 앞두고, 그러니까 불과 달포 만에 한 달 좀 지난 다음에 형 집행정지로 풀어줍니다.
음.
그리고 다시는 감옥에 안 가세요.
아하. 네.
어, 추징금도요, 이분이 어, 액수가 너무 커가지고, 어, 이게 어, 얼마였죠? 십칠조 구천이백억 원.
십칠 조.
십칠조, 당시에 이천오 년, 육 년에 십칠조 원을 국가에 내야 될 정도로 어마어마한 손해를 입힌 분인데 안 냈죠, 끝내.
음. 그거 어떻게 됐어요? 안 낸 거예요, 그냥?
예, 그리고 가셨어요. 하여튼 이천십구 년에 돌아가셨는데, 그러니까 추징금도 안 낸 사람을 불과, 어, 대법원에서 형이 확정되지도 않았습니다.
음. 네. 음.
항소심 끝났는데 한 달 남짓 만에 풀어줘 버렸어요. 자유의 몸이 됐어요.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았어요. 재벌 회장이 이렇게까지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너무 심하죠. 그때만 여론의 질타를 받으면 그만인 거죠. 넘어가 버리는 거죠.
넘어가죠, 또.
근데 그렇죠. 그러니까 검찰권이 이렇게 잘못 작동될 때 정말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가. 그런데 여태까지는 독립이나 중립 얘기가 검찰에서 별로 안 나왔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법무부 장관이 누가 됐냐면 검찰 선배들이 가서 했거든요.
음, 아하.
검찰총장을 하던 분이 가거나 이런 분들이 주로 그렇죠.
갈등의 여지가 없었군요, 별로.
한 몸이니까 법무부 장관, 차관 뭐 다 검사들이고 검사들이었던 분들이니까 갈등을 빚을 일이 없, 없었는데 조국 전 장관 때부터 갈등이 생겼고요.
네네. 그게 첫 번째 케이스였나요?
그, 아니 박상기 장관이라 그 전에 법학자 출신이 가셨는데 어, 그런 분들은 또 어떠냐면 검찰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거나 대립하지 않으려고 하는 분들이 많았었습니다.
법학자 출신이 있었는데. 음, 음. 개혁 의지가 확실해 보이는 조국 장관이 첫 번째 케이스였고.
네네. 네네. 그러니까 법무부 문민화라는 개념을 썼는데 법무부에 이를테면 교정 담당 교도소 담당 국장도 검사들이 와서 했고요.
네.
소년원 담당 국장도 검사들이 와서 했어요. 그러니까 소년보호에 대한 전문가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과장까지는 되지만 국장은 검사 자리였는데 이게 김대중 정부부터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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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사 아닌 사람들이 되기 시작했고 마침내 장관과 차관까지 검사 아닌 사람이 되다 보니까 위기의식을 느낀 거죠.
네.
그리고 추미애 장관 때는 드디어 갈등이 노골적으로 어, 도드라지기도 했고요.
터져 나왔고요. 예.
어, 그런 의미에서 법무부가 검찰에 개입하면 안 된다. 지휘하면 안 된다. 그러니 독립해야 되고 중립해야 된다는 건데 이건 정말 위험한 겁니다. 지금도 검찰공화국인데 만약 법무부의 통제마저 받지 않는다면 이거는 검찰이 어디로 갈지 모르고요. 또 대한민국이 어디로 갈지 모릅니다. 대한민국의 사법 정의를 위해서 검찰의 독립, 검사들이 말하는 검찰의 독립은 매우 위험하다. 이것은 이명박 대통령이 말했던 사대강 살리기와 비슷한 이름만 근사한 검찰의, 검찰을 위한, 검찰에 의한, 옛날에 링컨 대통령이 말씀하신 대로 검찰만의 개악안입니다.
네.